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십오일 패스트트랙에 오른 공직선거법 개정안과 검찰개혁 법안의 공조 처리를 위해 조직한 야당과의 협의체인 이른바 사 플러스 원의 협상판을 돌연 엎으면서 큰 파장이 예상되는 중입니다. 사 플러스 원 협의체 합의가 어려우면 단일안 마련을 위한 협상을 중단하고 패스트트랙 원안대로 가겠다는 강공 카드를 꺼내든 것인데요. 이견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불거진 군소 야당과의 과도한 요구를 더는 받아주기 어렵다는 이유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일 민주당과 바른미래당, 대안신당은 준연동률을 적용하는 비례대표 의석의 최대치인 연동형 캡을 전체 비례대표 의석 오십 석 중 삼십 석으로 정하는데 잠정적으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지역구에서 아깝게 당선되지 못한 후보를 비례대표로 당선될 수 있게 하는 석패율제를 전국 단위로 하되 각 정당이 여섯 개 권역에 대해 한 명씩 총 여섯 명 이내에서 당의 판단에 따라 도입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요. 하지만 정의당 윤소하 원내대표는 이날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와의 개별 만남에서 연동형 캡을 삼십 석에서 삼십오 석으로 늘리고 석배율제를 아홉 명까지 도입한 안을 고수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서 이날 오후에 열린 민주당 긴급 최고위원회에서는 이 같은 제안을 두고 더는 끌려다녀선 안 된다며 격양된 분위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해찬 대표도 원칙적으로 강하게 하라는 취지로 협상 중단에 힘을 실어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홍익표 수석 대변인은 이날 회의 후 브리핑을 통해 정의당을 콕 집어 그 정당 안은 몇몇 중진의원을 살리기 위한 집착과 함께 일종의 개혁 알박기 비슷하게 하는 것이 유감스러워 원래 개혁 취지대로 논의했으면 좋겠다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홍익표 대변인은 이어서 각 당이 지나치게 당리 당략 차원에서 논의하고 일부 정당은 협의 파트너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와 존중이 없지 않나 생각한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을 후려치려는 것이라는 발언 등은 매우 유감이라고 지적하는 등 정의당에 대한 반감을 유감없이 드러냈습니다. 회의 참석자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연동형 캡 삼십 석을 삼십오 석으로 늘려달라는 것은 사실상 캡을 없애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석패율제라는 것도 특정 정당 당대표들 중진 구하기인 것이 뻔하다고 비판하면서 정의당 중진 구하기 내지는 기존 의원 기득권 연장으로 활용되는 구도를 요구하는 것이다.
개혁을 표방한다면서 속이 뻔히 보이는 말도 안 되는 안이라고 정의당을 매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이처럼 군소 야당의 관심이 선거법 개정안 협상에 쏠린 가운데 검찰개혁 법안 논의가 원안보다 검찰 입장을 많이 반영하는 방식으로 후퇴한 것도 민주당의 이 같은 결정에 영향을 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선거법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검찰개혁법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상대적으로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어떠한 적극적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로선 투박하게 얘기하면 섭섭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민주당이 협상판을 엎고 지역구 이백이십오 석, 비례대표 칠십오 석이라는 패스트트랙 원안으로 회귀한 것은 정의당을 향해 협상에 좀 더 유연하게 임하도록 압박하기 위한 포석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안이 국회 본회의 표결에 붙여지면 부결 가능성이 훨씬 큰 상황이므로 선거법 개정을 강하게 요구하는 정의당으로선 협상에 참여할 수밖에는 없다는 판단에서인데요. 이 때문에 민주당도 완전히 사 플러스 일 협의체 협상을 완전히 멈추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자유한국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과 공수처 설치 반대를 고수하는 상황에서 법안 처리를 위해서는 사 플러스 일 협의체 가동 말고는 뾰족한 대안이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당분간 협의체의 냉각기는 불가피한 상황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대화 틀을 유지하리라는 의견도 나오는 중입니다. 다만 논의가 길어질 경우 최악의 경우 올해를 넘겨 내년까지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가 미뤄질 가능성도 제기되는 중입니다. 당 관계자는 선거법은 선거구 획정 문제도 있고 마냥 늘어질 수는 없다면서도 최악의 경우엔 연말을 넘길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국회 주변에서는 거대 양당은 물론 군소 야당들까지 의석수라는 일종의 밥그릇 챙기기에 몰두하면서 선거제 개혁이라는 당초의 취지는 사라지고 당리 당략만 쫓고 있다는 비판론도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선택을 선뜻 할지는 의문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이들이 했던 것을 생각하면 마냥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런 선거법 개정 논의에서 한국당은 일절 배제되고 있는 상황인지라 더욱 흐름이 좋지가 못한데요. 실제로 십오일 국회에 따르면 문희상 국회의장은 여야 교섭단체 삼 당 간 선거법 합의가 이뤄지지 않으면 십육일 본회의에 선거법 등 패스트트랙 법안들을 상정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국회 관계자는 삼 당이 합의를 최대한 시도하고 그래도 합의가 안 되면 십육 일 법안을 바로 상정하겠다는 것이 문 의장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내년도 예산안에 이어 문 의장이 또 한 번 더불어민주당 측 손을 들어주는 모양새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 분위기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십삼 일 문 의장이 교섭단체 삼 당 원내대표를 소집한 자리에서 본회의 개의와 패스트트랙 법안 상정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문 의장은 또 여전히 한국당이 회기 결정의건에 대해 신청한 필리버스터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국회법을 검토한 결과 회기 결과 안건에 대해서는 필리버스터를 하기 어렵다는 결론이 난 만큼 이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십육 일 본회의에 법안이 상정되면 민주당 측 요구는 받아들여지고 한국당 측 요구는 불허한 결과가 돼 여야 간 극한 대치는 충돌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이인영 민주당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어 공안 정치를 연상케 하는 황교안의 독재라는 구시대 정치가 우리 국회를 파탄내고 있다. 황교안 야당 독재 시대를 끝내야 한다. 이런 상황에서 대화의 정치를 기대하는 것은 고목에서 새싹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라고 하면서 선거법은 물론이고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법 등 사 플러스 일 협의체가 만든 최종 단일안을 십육 일 본회의에 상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되니 이인영 원내대표의 저 말을 보니 참으로 절망적인 심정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삼팔육 세대가 자신들만이 선이고 자신들에게 반기를 드는 세력은 모두 악이라고 규정하는 모양새인데 정치라는 게 이런 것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누누이 비판해 오긴 했지만 지금 정부는 말 그대로 자신들만이 선이고 자신들에게 반기를 드는 세력은 모두 악이라는 말도 안 되는 선민 사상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상에 기반했으니 자신들에게 반기를 든 세력의 발언은 그냥 묵살해도 된다는 생각에 빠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영웅들이 이제는 독재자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그들이 이승만 대통령의 행적을 비판할 자격이, 또 박정희 대통령의 독재를 비판할 자격이 있는지 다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은 과 못지않은 공이라도 남겼지만 저들은 자신들이 후대에 남기는 공도 없이 큰 과오만 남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을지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